그 고비 사막에 가실 적에 이용술 씨하고 같이 가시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폭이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데 개걸음을 갈 거 아닙니까?
네.
그때 밑에는 안 보이죠. 밤에 롱 데이기 때문에.
아, 낮이었습니다.
낮에 보, 안 보이면 상관없는데 오히려 보이, 보이기 때문에 더 겁나지 않았습니까?
그렇습니다.
그때 그 심정하고 갔다 성공을 하고서 이용술 씨가 김영 왜 날 속였어?
네, 네.
갈등이 심한 걸로 저자님 책에 나와 있는데 도대체 어떤 말로 그거를 풀어나갔습니까?
네, 네. 네. 그 인생에 있어서는 항상 선택의 문제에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더구나 사막은 더더욱 그렇죠. 길이 없으니까요. 근데 늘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을 많이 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그 스네이크 피크를 지난 그 산 허리를 차고 갈 때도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. 내가 과연 이 구간을 통과할 수 있을까 못할까. 근데 어, 그 상황에서는 <clears throat> 어차피 여기까지 왔는데 나는 이 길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했어요. 어쩌면 이 결단이 무모할 수도 있죠. 하지만 어, 이용술 씨와 손목을 잡고 한 몸으로 같이 가기로 했기 때문에 물론 힘든 그 선택의 문제였지만 어, 내가 이 길을 가는 것은 필연적이라는 생각까지 했어요. 왜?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이었기 때문에 그 길은 그 힘들 수밖에 없다. 대가 없는 결과물은 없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 그 바로 직후에 어, 책에는 없지만 <clears throat> 빅듈을 만났습니다. 저 빅듈만 넘어서면 캠프가 보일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맵에도 그렇게 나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물을 다 비우고 다 먹고 어, 반통밖에 안 남았었어요. 근데 그 엄청난 빅듈을 넘어서니까 더 큰 빅듈이 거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<clears throat> 용술아, 듀운이 또 하나 있다. 그랬더니 화를 내는 거예요. 야, 너 내가, 내가 앞이 안 보인다고 나 속이는 거지. 나 뺑뺑이 돌리는 거지. 용술아, 내가 널 왜 뺑뺑이 돌리겠냐. 나도 힘들다. 그러면서 두 번째 빅듈을 넘어서는데요. 이용술 씨가 물을 참 많이 먹습니다. 그래서 반통 남은 거를 입에다가 댔다가 띄었다가 댔다가 띄었다가 입술이 건조하는 것만 음, 이게 좀 유지하려고 한 시간 반, 두 시간 가까이 그 듀운을 넘는데 저까지 물을 먹으면 물이 부족하죠. 버프라는 거 아시죠?
예.
그 사, 오일 동안 땀에 쩔은 것, 모래에 쩔은 걸 내가 입에 물고 갔어요. 거기에 땀물을 빨아 먹으면서요.
결코 제가 이 말씀을 저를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나는 그렇게 했는데 용술이가 그걸 알더라고요.
어.
나중에 캠프에 왔는데 김형 그때 버프 빨아먹고 왔지? 나한테 딱 그러더라고요.
어떻게
물론 용술이가 아, 나한테 투정을 부리고 화를 낸 거는 정말 내 마음을 몰라서 화를 내고 투정 부린 게 아니고요.
음.
인간이기 때문에 그 순간의 감정을
털어내기 위해서.
참고 싶지가 않았던 거죠.
맞아.
제가 왜 그거를 알 수 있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위로해 주는 거예요. 캠프에 와서. 김형, 아까 김형 저 버프 빨아먹고 왔지? 그 얘기 한마디에 그냥 모든 게 다 녹아버리는 거죠. 그래서 어, 지금도 용술이를 사랑합니다. <laughs>